자, 이번 시간에는 어, 에러를 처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흔한 에러는 존재하지 않는 페이지를 찾았을 때 발생하는 에러입니다. 자, 그때 그 에이치티티피 상에서는 사공사 not found라는 에러를 그 보내주기로 약속되어 있거든요. 그런 경우 어떻게 하면 되는지는 검색으로. 자, express에서 사공사 이렇게 검색해보면 뭐가 나오겠죠? 자, 클릭해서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봤더니 사공사 응답을 어떻게 처리합니까? 라고 되어 있고, 여기 쭉 읽어보면은 제일 끝에다가 이걸 추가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보면은 이 끝에다가 이렇게. 그래 한번 해볼까요? 음, 없는 파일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접속하면 sorry cannot found find that. 예. 자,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그냥 그 미들웨어를 추가한 건데, 이 미들웨어를 우리 여기 위에 있는 친구들은 앞에다가 했잖아요. 근데 얘는 제일 끝에다 했어요. 왜요? 미들웨어는 순차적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더 이상 실행하지 못하고 어, 못하고 여기까지 오면 이제 찾은 게 없는 거니, 못 찾은 거니까 그때 이제 사공사 status를 보내주고 예, 찾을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보내는 걸 통해서 이걸 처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그 외에는 어떤 에러 처리 방법이 있는지를 좀 살펴보면은 음, 자, 여기 씨에스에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가죠. 근데 여기다 숫자 일을 넣으면은 저런 페이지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나오지만, 왜냐면 얘를 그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내용은 없단 말이죠. 자, 요게 목, 요게 의도한 거라면 그냥 둬도 되는데, 보통 페이지가 없는 경우에는 에러를 발생시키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에러를 우리가 어디서 얻어낼 수 있는지를 좀 봐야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이 read file을 했을 때 만약에 파일이 없다면 이 callback 함수의 첫 번째 그 파라미터로 에러, 데이, 에러 객체가 전달이 되도록 약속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에 에러가 있다, 여기에 값이 참이라면 그러면 에러가 발생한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정상적인 처리이기 때문에 이 코드를 그대로 컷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러분이 이런 경우에 에러 처리를 해야 된다면 next, 그리고 여기서 next를 통해서 미들웨어를 던져주는데 이 next의 값에다가 여러분이 아무 값을 주지 않으면 정상적인 상황이고 다음 미들웨어를 호출하는 거예요. 또 여기다가 route라고 주는 것은 이것도 역시 정상적인 것이고 다음 미들웨어 중에서 음, 같은 인자가 아닌 것 세 개 그 호출하는 순서를 넘기는 건데, 이거 우리 이전 시간에 한 건데 제가 지금 설명이 잘 안 되네요. 말이 길어지니까. 예. 아무튼 이것도 정상적인 거고 그 외에 데이터가 들어오면 그것은 에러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 체결되어 있어요, Express 내부적으로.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에러 데이터를 전달해 주면 그거는 에러를 우리가 던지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서 reload를 하면, 자, 요거 제가 실수했네요. 얘가 위로 가야 되죠. 왜냐면 에러가 있는 거니까. 그리고 얘를 밑으로 뺍시다. 자, 다시 reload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출력되고 있어요. 근데 이 에러 메시지가 출력되는 방식이나 에러가 화면에 출력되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바꾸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된다고 여기 나와 있냐면, 예, Express의 매뉴얼에 어, Advanced Topic 말고 가이드의 error handling을 보면은 여기 The Default Error Handler라는 것 밑에 Writing Error Handlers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보면 이렇게 코드가 있거든요. 저 코드를 제일 끝에 예, 그 사공사인 경우에 처리하는 코드 밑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예요. 얘를 위로 올리시면 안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error handler를 위한 미들웨어는 특이하게도 첫 번째 자리에는 그 next를 통해서 전달받을 에러 데이터가 담기고요. request, response, next, 즉 네 개의 인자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네 개의 인자를 가지고 있는 저 함수는 Express에서는 에러를 handling하기 위한 미들웨어로 하자라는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 우리가 아까 봤던 그 페이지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 next가 호출되면서 이때에 그 다음에 어떤 미들웨어가 등록되어 있는지와는 상관없이 그런 것들은 싹 다 무시되고, 여기 있는 요 그 제 끝에 제가 추가했던 이 인자가 네 개인 함수로서 등록된 미들웨어가 호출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자리로 에러 데이터가 전달이 되는 것이고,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 reload 하고서 reload를 해보면, 자, 저장하고 reload 해보면 이렇게 something broke 라고 나오고, 여기에 이 코드로 인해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표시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너무 복잡해서 제가 한 번만 더 정리할게요. 자, 에러가 있는 경우에는 next를 호출할 때 이 next에 인자를 주시고요. 그 인자의 값이 그 있는 경우에는 Node.js는 이렇게 인자가 네 개인 함수가 등록되어 있는 이 미들웨어를 호출하도록 약속되어 있고요. 이 미들웨어가 동작하면서 여러분이 최종적으로 에러 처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